기독교라는 것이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교훈을 주신 것이고 그 가르침을, 교훈을 우리는 잘 듣고 배우는 것이 기독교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무슨 일을 하셨는지 믿을 뿐 아니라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 분부하신 그 모든 것을 우리가 잘 배워서 지켜 행하려고 하는 것이, 그것이 기독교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왜 그래야 하는가? 우리가 왜 그런 삶을 추구하는 기독교라는 것을 믿는가 하면 그게 복 있는 삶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행복한 삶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고 그게 사람답게 사는 삶이라고 믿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기독교를 믿는다, 기독교라는 종교를 가졌다라는 말은 어떤 절대자, 신을 향해 빌어서 내 욕심을 이루려고 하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그 신의 힘을 빌어 내 모자란 힘을 채워서 남보다 더 높고 더 세지고 힘을 가진 자가 되어서 다른 사람을 짓밟고 누르고 올라서는 그걸 원하는 게 아니고, 그렇게 하기 위해 더 힘 있는 신을 믿어야 한다라는 식으로 기독교를 접근하는 것은 절대로 기독교가 말하는 그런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런 기독교의 가르침이 어디에 기록되어 있는가? 그저 구전으로 전해 내려오고 사람들을 통해서 배워서 아는 것인가? 그렇지 않고 이것이 성경에 기록되어 우리에게 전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성경이 기독교의 가르침 전체를 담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앞서 말한 기독교란 이런 것이다 라는 그 말도 우리는 성경을 통해 입증해야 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다르게 말하면 우리가 무엇을 믿고 어떻게 행해야 하는지 우리의 신앙과 행위에 있어서 정확무오, 아무런 틀림이 없는, 그리고 유일무이, 더 이상 다른 것이 없는 그런 내용이요 지침이 되는 것은 성경이다. 성경 외에 다른 것들은 우리 신앙과 행위의 지침이 될 수 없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가르침을 읽고 듣고 배워서 믿고 살려면 우리는 반드시 성경을 잘 읽고 듣고 배우는 일이 필요한 것이고 성경을 그대로 믿는 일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면 성경을 어디서부터 과연 읽을 것인가? 제일 좋은 방법은 창세기 1장 1절부터 순서대로 읽어나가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면 어느 세월에 구약을 다 읽고 신약까지 오겠는가라는 생각이 들죠. 그래서 두 번째 방법을 찾았는데, 우리가 기독교라고 했으니 기독, 즉 그리스도에 대한 기록이 나오는 신약의 복음서부터 읽어나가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거지요. 그래서 두 번째 방법을 선택하게 된 것이고, 그래서 신약 복음서 넷 중에 누가복음을 우리가 본문으로 삼아 차례대로 그 의미를 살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읽은 본문 누가복음 1장 1절에서 4절까지는 마치 누가복음의 머릿말 같은 부분입니다. 누가복음 전체를 아우르는 그 소개하는 그런 곳이에요. 3절에 보면 내가 이것을 써 보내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게 되었다라는 말이 나오는데, 써서 보냈다라고 했으니까 이것이 편지라고 알 수 있게 되죠. 그러니까 편지니까 발신자, 즉 써서 보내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 수신자, 이 편지를 받아 읽게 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쓴 이유와 대략적인 내용이 아주 간단하게 언급되는 부분이 바로 오늘 본문 누가복음의 머릿말이라고 생각되는 1장 1절에서 4절까지의 내용입니다.
그러면 발신자는 누구인가? 3절에 보면 나도 라고 되어 있는데 이 나도라는 말을 하고 있는 사람은 누가라는 사람이에요. 누가복음의 저자는 누가라는 사람이기 때문에 누가복음이라고 부르는 것이고, 그 누가는 바울과 함께 다니던 이방인이요 의사라고 알려진 그 누가가 바로 이 누가복음의 저자입니다. 그리고 수신자는 3절에 보면 데오빌로 각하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그 사람이 이 편지의 수신자예요. 근데 각하라고 부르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정치적으로 혹은 군사적으로 권력을 가지고 있는 지위가 높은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특히 4절에 보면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히 하려고 쓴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 복음서에 나오는 내용을 이미 어느 정도 아는 사람일 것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정도면 누가복음 1장 1절에서 4절까지 내용을 다 말한 것처럼 보일 만큼 본문은 아주 간단한 내용으로 되어 있지만, 그러나 그 안에 많은 내용을 담고 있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합니다. 한 가지 대비되는 부분을 먼저 보자면 2절, 이미 붓을 든 사람이 많이 있다라고 나와 있어요. 즉 누가복음에 나오는 그런 내용, 똑같은 내용을 다루고 있는 책 혹은 써서 기록으로 남겨둔 편지 같은 것들이 이미 있다라는 말이 되는 거예요. 그러나 누가는 3절 나도 쓴다라고 말하고 있죠. 다른 많은 사람들과 누가, 나라고 얘기하는 누가가 지금 대비가 되고 있는 거예요. 비슷한 내용, 그러나 다른 저자가 있다는 거지요. 자, 그러면 비슷한 내용을 굳이 왜 또 다른 저자가 써야만 하는가? 왜냐하면 다른 목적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목적이 달라서 각각 기록된 것이 다른 것이니 네 개의 복음서가 뭐하러 필요한가? 다 모아서 정리해서 하나만 남겨두고 나머지는 없애도 되겠다라는 식의 말은 뭔가 잘 모르기 때문에 하는 말이라는 거예요. 사복음서는 각각의 목적을 위하여 필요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내용이 비슷한 건 당연할 수밖에 없어요. 전부 다 마태, 마가, 누가복음 또 요한복음까지 네 권의 복음서가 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기록이기 때문에 내용은 비슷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또 오늘 본문 1절에 보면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라고 했으니까 그 사실을 지켜본 사람들이 다 비슷한 얘기를 하는 건 너무나도 당연한 거지요. 생각해 봅시다. 한 가지 사건이 그 자체로는 아주 단순하고 하나의 사건이니까 하나의 해석만 있을 것 같죠. 그래서 사건의 당사자나 목격자들이 전부 비슷한 얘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각자 자기의 입장과 목적에 따라 다르게 말을 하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누가가 비슷하지만 다른 증언을 하게 되는 것이고, 앞서 기록한 많은 사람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도 쓰겠다라고 해서 또 하나의 복음서를 추가할 때는 아마도 그 일들의 다른 측면을 써 보낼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기대하게 되는 것입니다. 더구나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계시는 동안에 가르치신 일과 행하신 일들이 단순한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는 게 중요하지요. 그 말이 한 사람의 인생을 담은 일대기, 위인전 이런 말이 아니라 이 사건이라고 부를 게 아니라 이 그리스도의 생애 전체가 가르쳐주는 다양한 측면이 있다는 것을 생각해야 하는 거예요. 또 1절에 보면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이라고 말하고 있으니까 이 일이 어쩌다 일어난 사건, 우연이라는 것이 여러 개 겹쳐서 있는 그런 세상 일이라는 것이 아니라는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중에 이루어졌다라고 했으니까 이 내용들은 그리스도의 삶에 대한 이 기록은 사실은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 구약 전체에 예언된 그리스도에 대한 그 예언이 완성되어 성취된 것이고, 그것을 가르쳐준 구약의 내용들이 어떻게 실현되었는지를 보라는 것이며, 그 예언을 통해 말씀을 주셨던 그 하나님께서 과연 어떤 의도를 가지고 이 말씀들을 예전에 주셨고 이제는 그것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사실로 나타났는지 그것을 알게 하려는 것이며, 그 중에서도 누가는 누가복음을 통해 독자에게 필요한 측면을 고려하여 앞서 다루어지지 않은 부분들을 좀 더 강조하여 기록하였다라는 사실을 생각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기록을 사실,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이라고 했으니 그렇기 때문에 사실을 기록할 때의 어떤 특징들이 나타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2절 보면 다른 사람들이 그대로 기록하였다라는 말이 나와요. 자기의 입장과 자기의 목적을 따라 다른 측면을 전하기는 하나, 그러나 사실 그대로 적고 있는 것이요 왜곡한 것이 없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것이고, 이것은 누가복음을 기록하고 있는 누가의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3절에 보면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미루어 살펴본 나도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누가가 대충 뜬 소문 듣고 하는 거 아니라 학자처럼 아주 깊이 탐구하여 사실을 사실로서 정확하게 기록하려고 애썼다. 왜곡 없는 사실을 기록하려고 힘썼으며 그것만이 내가 처음부터 이 복음서를 기록할 때에 의도한 그 목적을 이루는 방법이다 라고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내용들을 생각해서 1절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이라는 말을 뒤집어 생각해 보면 누가복음은 그 내용이 꾸며낸 이야기일 수 없다라는 것을 강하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깊은 사색이나 연구를 통해 깨달은 어떤 철학적인 사상적인 내용이 아니다라는 것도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보통 사람들이 어떤 교회, 종교의 경으로서, 경전으로서 책이 있다라고 하면 쉽게 생각하기를 그 안에 어떤 철학적인 내용, 사상적인 내용이 주로 담겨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또 어떤 사람들은 지혜의 말, 잠언 혹은 금언 같은 것들이 기록되어 있거나 또 법전 같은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을 것으로 생각하는데, 물론 성경 안에 그런 내용도 있기는 하지만 그것만 담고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이루어진 사실을 기록하기 때문에 마치 역사 기록처럼 나타나는 것이고, 오류와 왜곡이 없는 원래의 것을 그대로 전하려고 애쓴 기록이 복음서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기록을 남긴 누가라는 사람은 앞서 다른 사람들, 이런 기록을 남긴 다른 사람들 외에 자기도 남기면서 그 전체가 이런저런 사람들이 그 기록을 남길 때 그 모두가 지키고 있는 원칙이 그래서 하나가 생기는데, 2절 목격자와 말씀에 일꾼된 자들이 전하여 준 그대로라는 원칙을 지키게 되는 거예요. 이게 소문이나 여론을 취재하여 자기 나름대로 각색하여 기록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기 나름대로의 생각과 의견을 첨가하여 그 사건을 해석한 걸 기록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있는 사실 그대로일 뿐만 아니라 그 사실을 목격자들이, 말씀에 일꾼된 자들이 전해준 그대로 담고 있다. 아주 특별한 사람들이 전하여 준 그대로 기록하고 있다라고 밝히고 있는 거죠. 다시 말하면 사도들이 직접 증언하고 전승한 것을 왜곡 없이 기록했다. 그러므로 이 기록은 누가라는 나라는 사람이 기록하고 있으나 사실은 그 내용 면에서 사도가 전한 복음일 수밖에 없다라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알려진 대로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것처럼 마가 복음을 쓴 마가나 누가 복음을 쓴 누가는 사도가 아니었어요. 심지어 누가는 이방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이방인일 사도가 아닌 누가가 기록한 누가복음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내용 면에서 그가 복음서가 가지고 있는 권위 면에서 그리스도를 직접 경험한 사도들에 의해 검증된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더구나 2절에 보면 붓을 든 사람이 많은데 3절 나도 기록하고 있다라고 했으니 그 내용을 교차 검증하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서로 그 기록들을 읽어보고 또 살펴볼 수 있기 때문에 또 이것이 기록되었을 당시 그 내용들을 사도들을 통해 확인할 수 있었기 때문에 만일 왜곡하거나 검증되지 않은 해석을 실었다면 곧 발각되었을 것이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정리하자면 누가복음은 사도가 전한 믿을 수 있는 바른 복음 그 자체요. 신앙과 행위에 있어서 정확무오하고 유일무이한 우리의 성경이 되기에 전혀 부족함이 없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누가복음이 이렇게 구약에 예언된 것이 실현된 것을 그 현장에서 경험했던 사도들이 전승한 내용이요. 그것을 신뢰할 수 있도록 기록한 복음서다라고 할 때에 왜 누가복음을 그렇게 소개하고 있는가? 누가는 왜 누가복음 첫머리에 그런 내용을 담아서 쓰고 있는가? 왜냐하면 이것만이 복음이라는 말이에요. 갈라디아서 1장 8절에 보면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지어다 라고 함으로써 다른 복음이 전파되는 상황을 말하고 있고, 그 다른 복음이라는 것은 사실은 없는 것이요, 이 복음만이 참 복음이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데, 거기에 맞는 저주받지 않는 바른 복음이 오직 이것이다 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이 그러면 누가복음 외에 마가복음, 마태복음, 요한복음 이런 것은 복음이 아니라는 말이냐? 그 말이 아니에요.
사도의 전승 외에 다른 복음은 없다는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사복음서들은 다 사도가 전승한, 사도들이 전해준 복음 그대로를 기록한 것이다 라는 말이고, 그렇게 기록된 것 외에, 즉 사도들이 전해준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은 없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며, 이것 외에 다른 것들은 인정할 수 없고 인정해서도 안 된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런가? 왜 사도가 전한 복음만 인정받을 수 있는가? 사도들의 기득권을 인정하려는 것인가? 그렇지 않다는 거지요. 생각해 봅시다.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보고 듣고 배운 사람이 누군가요? 사도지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전할 수 있는 사람들은 사도밖에 없는 거예요. 아, 그때 그 말씀을 들은 사람이 수천 명이 넘을 텐데, 아니요. 그 가르침을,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특별히 사도들에게만 해석하여 가르쳐 주시는 정도로 이 가르침의 전승을 위해 주께서 친히 선택하여 길러낸 사람들이 바로 사도들인 거예요. 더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성령을 먼저 보내셔서 그들이 보고 듣고 배운 것들을 기억나게 하시고 깨닫게 하셔서 참된 의미를 알고 가르칠 수 있는 사람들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도들은 사람의 지식과 지혜의 한계를 초월하여 하나님께서 전하게 하신 이 가르침을 전할 수 있게 된 유일한 사람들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외에 마태, 마가, 요한복음까지 그 모든 복음서들은 4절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려는 목적을 이루기에 적합한 성경이다라고 결론을 내리게 되는 거지요. 이미 예수 사건을 이리저리 소문으로 들은 사람들에게, 그래서 대충 알고 있는 사람들에게 더 확실하게 제대로 가르쳐 줄 수 있는 책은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네 권의 복음서 외에는 없다. 사도들이 가르쳐준 복음, 사도들이 전한 복음 외에는 다른 것들은 절대로 그 내용을 정확하게 확실하게 만들어줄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데오빌로도 이미 어느 정도 알고 있는 사람이에요. 어쩌면 신앙을 가진 사람이었을 거예요. 그러나 그것으로 충분하지 않다는 것이고, 또 다른 사람을 통해 복음을 들었을 수 있어요. 혹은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 같은 책을 먼저 읽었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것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그것으로 확실하지 않아서, 그래서 누가가 누가복음이라는 책을 써서 보내는 것을 통해 데오빌로가 알고 있는 것을 더 확실하게 하고, 이를 통해 그의 신앙이 성장하며 그의 행실이, 그의 삶이 주의 교훈 안에서 이루어지게 하려는 목적을 가지고 기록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위해 다른 복음을 믿을 수 없는 다른 기록들을 전달되지 않게 하신 것입니다. 오직 사도들의 전승 외에 다른 것들은 버리게끔 하나님께서 역사 속에서 일하셨던 거예요. 사도들의 전승만 충실하게 전파되도록 하심으로써 복음의 진실성과 복음의 권위를 지키시며 대대손손 모든 신자들이 그 배운 것을 확신하고 그 배운 것을 통해 신앙을 성장시키며 그 배운 가르침대로 살 수 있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이 우리의 복이다 라고 생각하고 복음서 외에 다른 말들에 우리가 눈을 돌리지 않는 것이 좋겠다. 우리는 한눈 팔 이유가 없다라는 것을 믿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자 된 사람은, 성도인 사람은 복음의 내용을 읽고 듣고 받아들여서 믿고 그대로 행하는 일에 의심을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기록 자체가 역사적인 사실일 뿐 아니라 그것이 구약에 예언된 것을 성취한 것이고, 더구나 그것을 기록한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신 원래의 의미를 잘 깨달은 사람들이 전하여 준 것이며, 기록 과정에서도 주께서 간섭하사 복음이 손상되지 않게끔 하셨고, 그렇게 해서 결국 이것을 읽고 듣는 우리를 위해 남겨두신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믿어야 하는 것이고, 이것이 우리의 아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는 것이며 우리 믿음을 성장시키는 것이며 하나님의 백성들이 행복한 삶을 살게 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믿어 의심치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누가복음뿐만 아니라 복음서를 또 성경 전체를 읽고 듣는 일에 힘써야 할 것입니다. 잘 듣고 배워야 하고 그대로 믿고 확신하며 명하신 그대로 살아야 하는 것이고, 그렇게 함으로써 하나님과 동행하는 행복을 누릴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누가복음을 시작하고 있는데 그 마지막에 이르기까지 이 누가복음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얻으며 행복한 삶을 누리며 우리도 세상을 향해 배운 복음을 그대로 전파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